오늘 더모티브가 왔습니다.
네. 음, 네.
아, 환절기잖아요.
어, 네네네.
이때 놓치면 막 노화 오고 트러블 일어나고 민감 검성 막 환절기 때 관리 안 해주면 두피도 늙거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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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푸뿐만이 아니라 씻고 바르고 뿌리고 먹는 것까지 체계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동기부여를 해드리려고 더 모티브라는 브랜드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 어, 동기부여. 네, 토닉은요, 여러분 두피 미스트라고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나요?
네. 네. 뿌렸을 때 좀 쿨링감이 있지 않아요?
어, 쿨링감 있고 향이 되게 좋아요.
어, 맞아요. 빙하수잖아요, 여러분.
그죠?
물숫자.
이 안개 분사도 시원함에 한몫을 한단 말이죠.
어, 맞아요.
아나게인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컴플렉스 샴푸 같은 경우에는 샴푸만 하고 따로 쓸 거 없어요.
네네.
진짜 물미역처럼 만들어주거든요.
음, 네.
샴푸하고 머리 말리고 촥촥 뿌리면 풍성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수시로. 맞습니다.
샴푸 같은 경우에는 약산성 중요하죠.
네.
그리고 계면활성제, 파라벤, 그리고 실리콘 이런 거 안 들어가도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음. 어, 맞아요.
향까지 너무 좋으니까.
어, 천연향에다가 인테리어를 전혀 해치지 않는.
네. 다음으로 앰플을 소개해드릴 건데 가장 강력한 솔루션이 여러분 두피 케어에도 들어간다는 거죠.
네네. 음. 네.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를 썼다면 샴푸, 앰플, 토닉 이 순으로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음. 네.
전 솔직히 이거 진짜 피부에 바르는 이런 제형.
오.
<gasps>
앰플이 들어가야 집중 관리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쵸?
드라이까지 다 해버렸어.
어.
그래도 괜찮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퍼지는 순간 완전 수분. 머리를 산뜻하게. 앰플까지 보여드렸다면 주인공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탭 보여드릴게요.
네. 어.
영양제, 영양제.
와, 몸에 힘이 없어지면서 머리카락에도 힘이 없어지면서 머리가 숭숭숭숭 빠지기 시작을 해요.
아,
저희 영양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떤 역할을 하길래 사십 대 넘은 정말 미남 배우가 영양제를 무려 열세 개나 챙겨 드신대요.
어! 어.
비타민 많이 챙겨 드시잖아요.
네네네.
게다가 아연, 아연 면역력에 좋다고.
어! 맞아요.
어!
머리 북청사자처럼 푸석푸석 하시고 하신 분들 계시죠?
네.
드셔보세요. 하루 두 알, 두 알로 건강을 챙겨보실 수가 있는데 비오틴의 함유량입니다.
네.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체내에 필요한 만큼만 축적이 되고 나머지는 다 체외 밖으로. 육십 정이 들어있고요. 하루에 두 알하면 한 달치를 여러분들 보내드리는 건데 이 정도.
네. 어.
지금 보여드리면 제가 이 정도? 좋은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